자, 오늘은 아, 인터넷을 설치하는 예, 그런 날입니다. 엔비엔이라고요. National Broadcast Network. 예, 그래서 백 메가 좀 안 되게 사십에서 팔십 메가 정도 나오는 인터넷 라인이 있어요. 엔비엔이라고 하는데, 아, 그것을 오늘 설치하는 날이고요. 그 바깥에 아우터, 어, 홈에는 그 NBN 장치가 설치가 돼 있어요. 집집마다. 그런데 집 안에는 이렇게 특히 레노베이션 한 이런 집 같은 경우에는 그 안에 그, 어, NBN 케이블, 어, 접속 그 단자가 없기 때문에 이렇게 TPG 인터넷에서, 어, 직접 이렇게 구멍을 뚫어서 설치를 한다고 합니다. 예, 그래서 지금 여기 이렇게, 어, 손가락 크기만한, 예, 그런 구멍을 이렇게 뚫었고요. 어, 구멍이 보이시죠? 예. 그래서 밑으로 이렇게 뚫었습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여기는 이 층 집이라서 아래에서 이제 케이블을 위로 끌어올리는, 예, 그런 지금 공사를 하고 있습니다. 예. 근데 이 그 집에 구멍을 뚫을 때에는 항상 옆에서 지켜보셔야 돼요. 예, 어떤, 어, 대먹지 못한 그런, 어, 설치 기사들은 아무데나 막 구멍 뚫어가지고 나중에 비 새게끔 할 수도 있거든요. 예, 그래서, 어, 비가 새지 않는 곳에 안전하게 구멍을 뚫는 게 좋습니다. 지금 이것도 제가 안 보는 사이 그 여기 가로지르는 그런 그, 어, 대들보 역할을 하는 나무가 있는데 그쪽을 좀 뚫더라고요. 어, 이쪽으로 좀 뚫었으면은 그걸 지나서, 어, 뚫을 수도 있는데, 어, 근데 일장일단 있는 것 같아요. 이 안쪽에다가 뚫으면은 또 공간이 좀 낭비가 되는 거고, 어, 이쪽에도 뚫어야 이 벽에다가 딱 이렇게 설치를 할 수 있어서 깔끔하기는 합니다. 예. 어쨌거나 이렇게, 어, 인터넷 기사가 와서 호주 같은 경우는, 어, 이렇게 설치를 해야 되고요. 한국도 뭐 아파트가 아닌 경우에는, 가정집 같은 경우에는 구멍을 뚫어서 케이블을 인입을 하잖아요. 예, 그런 거랑 똑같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지금 방금, 어, 인도 친구인 것 같은데 TPG 기사가 이렇게, 예, 광 케이블, 엔비엔은 광 케이블입니다. 근데 광 케이블인데 백 메가가 안 나와요. 예, 예, 아직까지는. 근데 중요한 건 말이죠. 어, 호주에서 이 엔비엔이 들어가는 곳은 오히려 지역 외곽서부터 먼저 엔비엔이 들어간다고 합니다. 그래서 도심에 있는 아파트나 사무실 이런 데는 엔비엔이 안 들어가서 에이디에스엘을 쓰는 경우가 많아요. 예. 어, 저랑 이제 같이 일을 하시는 변호사님도 그 사무실이 울릉가바라는 곳인데 거기에도 아직 엔비엔이 안 들어간다고 합니다. 그래서 에이디에스엘 투를 여전히 쓰고 계신데, 어, 미치려고 그래요. 인터넷이 너무 느려가지고 뭐 이메일 체크하는데도 막 끊기고 그래요. 예. 이메일을 보내고 받는데도 속도가 너무 느리다 보니까 붙어 다 끊었다. 막 인터넷이 그렇습니다. 예. 그래서 저는 그 고통을 아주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예.
NBN이 없는 곳에는 아예 가지를 않습니다. 저는. 예. NBN이 있는 곳에만 가지 NBN이 없는 곳, 어, 거기는 헬입니다. 헬. 예, 그래서 <laughs> 예, 특히 저는 이제 인터넷으로 이제 방송도 하고, 어, 쇼핑몰도 운영하고 뭐 심심할 때 게임도 해야 되기 때문에 이 인터넷이 없다라는 거는 지옥이나 마찬가지예요. 예, 그래서 NBN이 있는 웬만한 지역은 다 있는데 오히려 시티, 도심 중심이 NBN이 없는 경우가 있다. 그래서 부동산 투자할 때는 반드시 NBN이 설치가 가능한지 안 한지 그거를 반드시 확인하셔야 됩니다. 예. 그거를 뭐 중요하게 생각하지 않다가 그냥 나중에 후회하시게 되면은 뭐 근데 그 NBN이 있느냐 없느냐가 집값에는 반영이 전혀 안 돼 있어요. 예. 뭐 호주 애들은 뭐 인터넷 없어도 뭐 사는데 지장이 없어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NBN이 안 돼도 집값이 싸거나 그러진 않습니다. 예. 그러니까 어, 호주에서 집 살 때는 반드시 NBN이 되느냐. 아파트도 마찬가지예요. 도심 아파트가 NBN 안 되는 경우가 많아요. 어, 브리즈번 같은 경우는 오로라 아파트 같은 경우는 NBN이 안 됩니다. 예, 그래서 어, NBN이 되는지 안 되는지를 부동산 투자할 때는 반드시 확인을 하시고, 안 되는 거는 아예 가격을 확 깎으시던가, 어, 아마 안 깎아주겠죠? 어, 그런 부동산은 안 사시는 게 좋습니다. 예. 그리고 NBN이 이제 들어올 계획은 있다고는 하는데 실제로 그런 계획들 여러분들 다 아시잖아요. 언제 될지 모른다는 거. 예, 그래서 뭐 이천이십이 년, 이십오 년 막 이렇게 얘기하는데 NBN이 안 들어가 있는 데는 언제 들어갈지 모르는 상황입니다. 예, 그래서 어, 그리고요, 이 집 같은 경우는 renovation이 되어 있어서요, 아주 좋습니다. 예. 그러니까 새 집을 원하시는 분들은 어, 그 오래된 집 또는 구형주택을 사시면서 그 가격으로 새 집에서 살고 싶은 느낌을, 어, 받고 싶으신 분은 레노베이션 되어 있는 하우스를 찾으시면 돼요. 그래서 지금 이 하우스도 renovation이 되어 있기 때문에, 어, 아주 새 집처럼 깔끔합니다. 그럼 레노베이션 되어 있는 하우스가 많지는 않아요. 많지는 않은데 보통 주인들이 제값을, 어, 받고 팔고 싶기 때문에 renovation을 많이 합니다. 그리고 특히 이제, 어, 외국인이라든지 아니면은 뭐 여기, 어, 시민권자, 영주권자라고 하더라도 그 이 호주 물정을 잘 모르는 분들은 <clears throat> renovation을 하기가 쉽지 않아요. 예. 그 건설업 있는 분들이 좀 정직하지가 않잖아요. 그래서 바가지를 쓸 수도 있고, 그리고 또 내가 커뮤니케이션의 문제 때문에 내가 원하는 대로 제대로 이제 renovation이 안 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어, 직접 renovation을 뭐 하겠다, 옛날 집을 사서 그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renovation 돼 있는 집을, 그런 집을 사시는 거를 추천을 드립니다. 예, 그래서, 어, 이 집은 이제 전부 전기로 하는 거기 때문에 보일러도 전기예요. 예, 가스는 안 씁니다. 예. 이런 것도 굉장히 중요해요. 왜냐면은 가스를 쓰면은 가스 요금이 전기 요금보다 더 많이 나옵니다. 예, 주로 가스는 음식 아니면은 그 샤워실에서 따뜻한 물 이제 데울 때 쓰는데, 그런데 이제 음식은 별로 안 쓰는데 따뜻한 물 데우는데 가스가 많이 들어가요. 그래서 실제로 전기보다 더 많이 나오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리고 어, 지금 정부 지원 프로그램이 그 solar panel 설치하는 데 있어서 정부 지원 프로그램이 아주 좋거든요. 그래서 어, solar panel까지 설치를 하면은 그러면 아주 어, 저렴하게 전기를 쓸 수가 있습니다. 거의 뭐 전기요금이 뭐 안 나오다시피 한다고 하더라고요. 예, 그래서 <clears throat> 그 이렇게 모든 게 전기로 되어 있는 그런 집을 이제 예, 사시는 게 좋고요. 지금 여기처럼 이 화장실하고 그 다음에 이렇게 샤워실하고 분리가 되어 있잖아요. 이거 굉장히 중요합니다. 예. 물론 뭐 혼자서 뭐 우리 가족만 쓸 거다, 혼자서 쓸 거다 그러면 상관없는데, 이제 가족도 한 삼, 사 명 대가족이 있으면 이제 샤워하고 화장실을 같이 쓰면은 지저분하기도 하고 또 동시에 쓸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어, 이렇게 분리가 되어 있는 화장실하고 욕실이 분리가 되어 있는 그런 집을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요즘 짓는 것들은 다 그렇게 할 거예요. 근데 옛날 집들은 다 웬만하면 다 화장실하고 욕실하고 붙어 있습니다. 그래서 별로 안 좋고요. 어, 그리고 이제, 어, 이쪽 그 집을 좀 방을 보여드리면은, 이쪽 방은 이제 여기는 에어컨도 설치가 돼 있고, 그다음에 이제 환풍기, 아니 선풍기 밑에 라이트도 달려 있어서 어, 아주 그 실용성을 이제, 예, 겸비했고요. 그다음에 이런, 이건 붙박이장은 아니지만은 기본적으로, 어, 설치되어 있는 옷장하고 선반 있기 때문에 따로 가구를, 가구를 뭐 요즘에 뭐 호주에서도 가구를 사거나 팔거나 그러질 않아요. 예, 뭐 의자나 뭐 소파 이 정도 빼고, 빼고는 다 이렇게 집에 이제 가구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이제 시네마 룸이라고 해서 이제 낮에도 이렇게 따뜻한, 이렇게 빛이, 빛을 차단하기 위해서 이렇게 이제, 예, 구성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예, 이렇게 돌리면은 이런 식으로 불이 이렇게 쫙 들어오고요. 네, 이렇게 해서 쭉 올리게 돼 있고, 돌려서. 근데 이제 나 게임하고 싶다, 영화 보고 싶다, 그러면 이렇게 쭉 내려서 쭉 내려서 쫙 이렇게, 예, 예, 이렇게 해서 빛을 차단 딱 하게 됩니다. 예. 이런 식으로, 어, 시네마룸을 이제, 예, 구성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보통 이 밑에 이렇게 인터넷 포트가 있잖아요. 예, 이런데, 이런데 연결해 주시면 좋아요. 예, 그런데, 예. 그래서 집이 좋은 집들은 저렇게 방마다 인터넷 포트가 있습니다. 전기 배선하고 인터넷 포트. 예, 그래서 이런 것들 잘 활용해 주시고요. 예, 그래서, 예, 저렇게, 아, 설치 기사가 와서 이렇게, 예, 설치를 하게 됩니다. 예, 엔비엔은 예, 저렇게 생겼네요. 예. 예, 그래서, 어, 일단은 NBN 설치와 관련해서, 어, 이런저런 이모저모 이런 게 좀 알아봤고요. 또 이 레노베이션 된 집의 어떤 구조라든지 이런 것들도, 어, 한번 알아봤습니다. 예, 또 뵙겠습니다.